일월 십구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로 사십 절 말씀, 요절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예수 복음을 전하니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빌립은 에디오피아의 고관 내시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당시 내시는 왕궁에서 국고를 책임지는 궁정관리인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제 복음은 유대인과 사마리아를 넘어 아프리카까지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의 전도는 오늘날 교회에 큰 도전을 주고 있으며 빌립의 전도를 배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빌립 전도의 비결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전도에서 열매를 거두고 보람을 느끼고 있을 때 갑자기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사람이 없는 광야로 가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시는 인간의 상식과 이치에 맞지 않을 뿐 아니라 경험에도 맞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은 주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빌립을 만난 내시의 관심은 이사야서에 나타나오는 고난받은 종, 십자가에 고난받아 죽은 사람이 누구냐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임을 알게 된 내시는 빌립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확신 있는 신앙 고백을 가지고 우리 앞에 놓여진 삶과 인생의 모든 문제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늘 복음을 전하며 형통한 새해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우리의 말과 삶의 몸짓으로 예수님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